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new day. 죄의 속박 풀어지네. 피로 사신 교회 생명의 불 타오르네. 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new.
네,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성서일과로 아침을 여는 새벽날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금요일 사순절 열다섯 번째 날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특히 세계 여성 기도의 날로 지켜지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로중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십팔 장 십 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성루이시다. 의인은 그곳으로 달려가서 보호처를 찾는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모든 일에서 여러분의 간청을 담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함께 간청을 드리십시오. 아멘. 오늘 아침의 기도, 바누아투로부터 하는 출처에서 나온 기도입니다. 오 예수여, 인생의 바다에서 물 위로 나를 건너게 하는 배가 되어 주소서. 방향을 잡아주는 노가 되어 나를 도와주소서. 온갖 유혹으로 폭풍이 몰아치는 바닷속으로 나를 몰아가는 이때에 내 손을 잡아주는 감시선이 되어 주소서.
당신의 영이 내 영혼에 돛이 되어 주셔서 나를 매 순간 이끌어 주소서. 내 삶의 여정에서 노를 안전하게 저을 수 있도록 나를 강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음, 로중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지키시는, 보호하시는 분이시니 우리가 그 안에 숨기 원하고 주님께 맡기기 원하고 나를 지켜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어, 이번 주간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많은 일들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또 사적으로나 공적으로나 너무 좀 짐이 많이 무거웠던 주간이고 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 로중의 말씀을 읽으면서 드는 생각은 어, 내가 제가 그렇게 많은 어, 일과 또 과중한 여러 업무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몇 번이나 제대로 기도했을까? 주님께 얼마나 많이 맡겨드렸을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모든 일에서 여러분의 간청을 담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감사와 함께 간청을 드리십시오. 네, 사실 감사할 일이 참 많은데 어, 감사보다는 염려와 근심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저에게 하나님께 감사와 간청을 함께 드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그런 이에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리라, 피난처가 되어주시리라, 힘이 되어주시리라 라고 말씀 주시는 오늘 아침의 묵상입니다. 네, 성서일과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말씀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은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 낮은 낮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알려준다. 그 이야기, 그 말소리, 비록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그 소리 온 누리에 울려 퍼지고 그 말씀 세상 끝까지 번져간다. 해에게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하늘의 장막을 쳐주시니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처럼 기뻐하고 제 길을 달리는 용사처럼 즐거워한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으로 돌아가니 그 뜨거움을 피할 자 없다. 주님의 교훈은 완전하여서 사람에게 생기를 북돋워주고 주님의 증거는 참되어서 어리석은 자를 깨우쳐준다. 주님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에 기쁨을 남겨주고 주님의 계명은 순수하여서 사람의 눈을 밝혀준다. 주님의 말씀은 티 없이 맑아서 영원토록 견고히 서 있으며 주님의 법규는 참되어서 한결같이 바르다. 주님의 교훈은 금보다 순금보다 더 탐스럽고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다. 그러면 주님의 종이 교훈으로 경고를 받고 그것을 지키면 푸짐한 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어느 누가 자기 잘못을 낱낱이 알, 알겠습니까? 미처 깨닫지 못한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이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죄의 손아귀에 다시는 잡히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그때에야 나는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끔찍한 죄악을 벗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오 구원자이신 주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시편 십구 편의 말씀은 어, 참 재미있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쭉 읽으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는 방법으로서의 일반적인 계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미 세상을 통해서 다 알게 하셨다. 사람이 비록 깨닫지 못할지라도 모든 자연의 피조물들은 이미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일반 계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은 그 하나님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드러내어 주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교훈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흔히 특별 계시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을 더 구체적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기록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담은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특별 계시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의 교훈이 유익에 대해서 쭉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구 절 중반의 말씀에 주님의 법규는 참되어서 한결같이 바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은 한결같이 틀림이 없고 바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의 기준을 어디에 두어 될, 두어야 될지, 내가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교훈, 이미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주님의 말씀은 모든 상황에 한결같이 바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결같이 바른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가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리는지 정말 말 그대로 달콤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달콤함을 벌써부터 잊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주시고 한결같이 우리를 바르게 지켜주실 수 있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의 말씀에 주님의 종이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죄의 손아귀에 다시는 잡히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그때야 나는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끔찍한 죄악을 벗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요 구원자이신 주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짓는 죄가 참 많이 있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현실은 고의로, 내가 임의로 짓는 죄인 것이죠. 예, 그러한 어, 모습 가운데 우리가 자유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출애굽기 십구 장 구 절 하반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짙은 구름 속에서 너에게 나타날 것이니 내가 이렇게 하는 까닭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이 듣고서 그들이 영원히 너를 믿게 하려는 것이다. 모세가 백성이 한 말을 주님께 다시 아뢰었을 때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그들을 성결하게 하여라. 그들이 옷을 빨아입고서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라. 바로 이 셋째 날에 나 주가 온 백성이 보는 가운데서 시내산에 내려가겠다. 그러므로 너는 산 주위로 경계선을 정해주어 백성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백성에게는 산에 오르지도 말고 가까이 오지도 말라고 경고하여라. 산에 들어서면 누구든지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한 사람은 아무도 손을 대지 말고 반드시 돌로 치거나 활을 쏘아서 죽여야 한다. 짐승이든지 사람이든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일러라. 그러나 사냥 뿔나팔 소리가 길게 울릴 때에는 백성이 산으로 올라오게 하여라. 모세는 산에서 백성에게로 내려갔다. 그는 백성을 성결하게 하고 백성은 자기들의 옷을 빨아 입었다. 그는 백성에게 셋째 날을 맞을 준비를 하고 남자들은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당부하였다. 아멘. 출애굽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도 역시나 시내산에서 모세를 만나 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에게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시려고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특별한 계시이고 또는 하나님이 정말 직접적으로 드러내시는 직, 직접 계시라고까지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과 출애굽기의 말씀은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심에 대한 방법들을 또 드러내시는 상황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를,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시기 원하시는데, 정작 우리가 하나님을 원하고 구할 때 하나님은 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지 않는다라고 느껴지는 걸까요? 주님, 왜 저희에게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출애굽기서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준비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 최소한 이틀 이상을 성결하게, 완결하게, 성결하게, 순결하게, 완, 완전 무결하게 준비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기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무방비 상태로 드러나셨을 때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 없고 하나님 앞에 진멸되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실 때조차도 우리의 안위를 걱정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참 아버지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뭐 지금도 잘, 젊지만 더 어릴 때는 목회를 처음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큰 사명을, 큰 일을 맡겨주시기를 구했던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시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목회를 좀 더 하면서 음, 그때보다는 좀 더 어, 나이가 들고 성숙해지면서 드는 생각은 그때 큰 사명을 주셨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 라는 생각. 오히려 또 지금은 내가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더 많이 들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적으로 경험할 준비도 되어 있지 않으면서 그런 일을 구하였던 때가 분명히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때 그러한 은혜를 주지 않으셨을까요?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그 일에 짓눌려서 감당치 못할 그 사명에 짓눌려서 나는 하나님께 온전히 나갈 자격도 되지 않는데 하나님, 하나님의 갑작스런 임재가 나를 해할까 해할까 염, 걱정해 주셔서 배려해 주셔서 오히려 그때 저를 음, 그냥 하루하루 간신히 버텨야 되는 삶으로 허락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임재를 준비하고 경험하게 하시는 거겠죠.
물론 여전히 지금도 저는 하나님 앞에 어, 온전히 바로 설 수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버겁기도 하고요. 현재의 마음은 참 그렇습니다. 어쩌면 어, 시나이 산에서 타지 않는 불붙은 떨기나무 앞에 섰던 모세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의 젊은 사십 대 시절에는 내가 언제라도 다시 어, 이집트의 왕자가 될 수 있다. 내가 다시 우리의 백성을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아, 그런 마음이 더 강했을 것 같습니다. 내 나이 팔십이 되어서 떨기나무 앞에 선 신을 벗은 모세의 모습을 생각했을 때 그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힘이 다 빠져버렸거든요. 의지도 빠져버리고 힘도 없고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이 그 일을 맡기신 이유는 그가 더 이상 그의 힘으로, 그의 판단과 그의 의지로, 그의 생각을 하지 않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조금 더 저의 의지가 더 꺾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고 느꼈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뭐 지금도 중요한 사명을 많이 맡기고 계시지만 더 중요한 일들에 대해서 제게 맡겨주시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항상 그 개척 목회를 할 때부터 모세의 삶에 대해서, 모세의 부르심에 대해서 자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시내산 떨기나무 앞에서의 모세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거든요. 주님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죽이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저희는 매일 하루하루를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사십 년이 지난 뒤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에서 가시나무 떨기 불길 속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모세가 이 광경을 보고 기이하게 여겨서 자세히 보려고 가까이 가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는 네 조상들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두려워서 감히 바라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신발을 벗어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내 백성이 학대받는 것을 분명히 보았고 또 그들이 신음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다. 이제 내가 너를 이집트로 보내니 너는 가거라. 이 모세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누가 너를 우리의 지도자와 재판관으로 세웠느냐고 배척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모세를 가시나무 떨기 속에서 나타난 천사의 능한 손길을 붙여 지도자와 해방자로 세워서 그들에게로 보내셨습니다. 이 사람이 이집트 땅과 홍해에서 놀라운 일들과 표적을 행하여 그들을 이끌어냈으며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도 그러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나를 세우신 것과 같이 너희를 위하여, 위하여 너희의 동족 가운데서 한 예언자를 세워주실 것이다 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한 사람이 바로 이 모세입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회중으로 모여 있을 때에 시내산에서 그에게 말하는 천사와 우리 조상들 사이에서 중개자가 되어서 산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해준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 조상들은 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고 그를 제쳐놓고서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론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집트 땅에서 우리를 이끌어, 이끌어내온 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아멘. 예, 공교롭게도 음, 바로 제가 어, 출애굽기 말씀에서 이야기했던 어, 떨기나무 앞에 섰던 모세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사도행전 칠 장의 말씀은 그 모세의 이야기에도 초점이 있었지만 또한 그 말씀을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언어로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전하고자 했던 그 모세를 통해서 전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의 마음은 그렇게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에게 아무리 홍해가 갈라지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셔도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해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면서 매일매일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들은 들으려 하지 않았고 먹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늘 생생하게 살아있는, 살아있는데 그들은 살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귓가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지 않고, 아니 받지도 않고 싶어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구의 죄악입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아예 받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그저 내가 잘 살게, 내가 편안하게, 내가 성공하게, 내가 더 잘 나가게 하는 그런 것만 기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이 사순절의 열다섯 번째 날의 이 아침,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려고 하시는데, 오늘 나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여전히 세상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게 주시는 그 형통? 그것만 구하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을 내 삶의 어떤 편리한 도구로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그런 것을 묵상하고 내려놓고 회개하는 그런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침 묵상 마치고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들 이어서 좀 묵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어서 좀 오늘 아침에 내용을 갖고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